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네, 오늘은 2025년 4월 2일 수요일 오후 7시 반이에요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이사장이고요. 한국의 자비사 주지 스님이고요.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. 저희는 이 아픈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. 또 라오스 맹아 고아원 두 군데, 그 다음에 이제 지체부자유 시설 팔다리 없는데, 그 다음에 캐론 있는 병원 네 군데를 돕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이 애기들 빵이랑 과일이랑 지체부 쌀이랑 사다 주는데요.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죠. 한국 가서 돈 벌자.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한국에 가는데요. 제가 한국에 갈 때 그냥 빈손을 안 가요. 왜냐면 저를 많이 도와준 사람들 선물을 갖다 줘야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한 건요, 라오스 커피예요. 한국 컵라면이 다 있네요. 너무 반가워, 이런 거 보면은. 불닭면도 있고요. 예. 근데 엄청 비싸요. 예, 그래서 이제 제가 선택한 게, 사람들이 라오스 커피 엄청 맛있대요. 그래서 이 커피를요, 제가 한국에 갈 때 50개씩 갖고 가요. 더 갖고 가고 싶은데 세관에서 한 품목 많이 갖고 오지 말래요. 예, 근데 이제 이 커피가, 라오스 커피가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알려줄게요. 베트남이 커피가 유명하잖아요. 유명하죠. 근데 라오스 커피가 더 맛있어요. 그래서 베트남 일부 상인들이요, 라오스 커피를 사다가 뚜껑을 바꿔갖고 이거 그거 저기 뭐야, 라오스 커피를요 베트남 커피라고 속이는 거예요. 예, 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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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이거.
เอาจักอัน
싹 가자. 제가 촬영을 해서요 손이 안 닿아요. 예. 오, 커피가 오늘 많네. 이 라오스 사람들이 이 커피를 비싸니까 못 사 먹으니까 커피를 이 집에 한 5개 갖다 놔가지고 제가 이 집에요. 이 집에 몇 번을 와야 하냐면요, 적어도 3번에서 5번 와야 돼요. 예. 예, 그래야 커피를 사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짜증나죠, 더운데. 마마 이렇게 더운데 짜증나요. 생각해보세요. 한 38도에 왔는데 커피가 없다든가 커피가 한 3개밖에 없으면 힘들죠. 제가 오늘 복이 많네요. 아까 여기 오전에 왔었어요. 근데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왔는데 일단은 이 집에 한 3번을 와야 할걸요. 예.
มีเขาเฮ็ดเป็นผงมา
예, 커피를 라오스 커피를 꼭 마시고 싶다. 그러면 010-3376-4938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제가 선물 줄게요.
ດອນນົກຄຸ້ມ.
ເອີ ດອນນົກຄຸ້ມນີ້ນະ.
예.
ມີເປັບຊີນຳເດີ ເປັບຊີກາງນຳ.
이 사람 왜 방에 놔? 지금 이거 사야 하는데. 마마 이거. 아니, 지금 제가 몇 개인가 시하잖아요. 예. 마마 뽀미? 뽀미?
ມີ ມີ ມີ.
어, ມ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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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, 뽀미는 없다고 미는 있다는 거예요. 이런 말은 쉬우니까 제가 배우죠. 이제 저는 막 진통제를 한 500대 이상 맞아서 기억세포가 없어져서 기억을 못해요. 그래서 제가 라오스 말을 기억을 못해요. 저는 전북대학교 영문학과 나왔고 또 동국대에서 한학 공부하고 익산에 있는 이리고등학교 전체 2등 졸업은 진짜 머리 좋아요. 근데 망했어요. 진통제 맞지 마세요. 진통제가 낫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예. 그냥 뇌세포만 없어지고 우울증 오고 또 얼마나 자살한 충동이 있는가. 제가 승복 입었으니까 자살 안 했죠. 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17개. 예, 17개니까, 마마. ມີ? 없을걸? ມີ, 뽀미, 뽀미. ມີ?
ໝົດແລ້ວ.
아, ບໍ່ຫຼາຍ, ບໍ່ຫຼາຍ가 없다는 뜻인데. 마마, 잭비. 예. 17개니까 두 번 더 와야죠. 오케이? 두 번 더 와야 돼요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커피를 꼭 마시고 싶은 분요, 아무나 하지 마세요. 숫자가 부족하니까요. 010-3376-4938, 010-3376-4938로 연락 주면요, 제가 커피 한국에 도착해서 다음 주 보내드릴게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